다 뭐 주는 거야? <laughs> 1월 흔적? 열쇠도 주고. 용보석은 5월 아직까지 주네? 아, 다 주네. 슈퍼카트키 주고. 가면 갈수록 좀 늘어나네요. 대기하면 바뀌고. 뭐가 생겼지? 테마가 바뀌고. 여전히 창렬이고. 아, 상점을 가보시면 도검 비룡도 패키지, 도검 은월검 패키지 두 개가 나왔는데, 구성품을 보면 1형이 뭐지? 비룡도 9. 비룡도 9이 이제 지금 제가 올라타고 있는 이 칼뭉태기고, 풍선, 파밴드, 모자. 은월검은 생긴 게, 오, 이게 좋다고? 뭐 또 깔 수 있어? 뭐야? 4개, 헐. 비룡도 9 또 있어. 오, 행운의 파랑 보석도 줬어. 물결 스키드 마크 30개. 뭐야, 왜 이렇게 개 좋은 거네. 잠깐만, 4개 렉 먹었나? 자, 일단 비룡도 얻었는데, 비룡도가 좋아요? 아니면 은월도가 좋아요? 근데 캐릭터도 월희 껴볼까? 이쁜데? 아니. 1퀘, 1일 퀘스트, 1형과의 대결, 10코인이랑 1월의 흔적 하나랑 구구름 고글 30일. 오야, 맵도 새로 나왔어? 오, 캐릭터 안 움직여. 오, 야야야, 뭐야? 어디로 가? 지름길. 오, 저기가 지름길인가 본데? 잠깐만, 야, 컴퓨터 더 잘하는데? 속도 왜 이렇게 빨라, 여기? 오. 맵을 봐서는 지름길 저기! 오케이. 그리고 잠깐만, 이거 지는 거 아니야? 오케이. 아, 지름길! 야, 여기 어디야, 여기?
일단 아이씨. 일단 차 소리가. 오, 이거 어디야? 씨발, 자부자인 줄. 아씨, 이게 1렙이야? 1렙이 한 바퀴가 1분 9초야, 내가? 왜 이렇게 길어? 일단 맵이 좀 기네요? 자, 지름길 한번 가보고요. 지름길 여기였어요, 지름길이. 지름길 여기였고, 첫 번째 지름길이었고, 자, 프로게이머니까 오케이. 여기서 두 번째 지름길. 두 번째 지름길. 아, 바깥 끌어서 가는 게 더 빠르다고요? 세 번째 지름길. 여기 지름길 썼는데? 프로게이머가 왜 이렇게 족밥같이 보이냐? 아씨! 여기 지름길 이제 없네. 여기 끝이네. <laughs> 자, 이렇게 퀘스트 완료를 하고, 이제 두 번째 퀘스트. 월화문의 주인은 1단계. 멀티플레이에서 도검 테마를 트랙 5회 완주. 바로 버리고요. 타볼까? 은월도는, 아, 얼음물 도검용의 길. <laughs>
96 김범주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1년 만입니다. 히히.
아이고, 1년 만이야? 아이고, 안녕하세요. 2,000원 감사합니다. 캐릭터가 좌우로 움직이지 않아요. 애가 일어서서 달리기 때문에 이런 깜찍한, 아니, 안정감이 되게 좋아요. 이거 안정감이 개 좋아. 우와, 이거 안정감 개 좋아. 이거 차 왜 이렇게 좋은 거야? 칼을, 약간 근두운 타는 느낌? 씨발, 리오에서 뒤집어진 거 아니야? 아, 씨발! 야, 이 차 개쓰레기. 신맵에는 신차를 타고 해야 되기 때문에. 아, 했잖아, 이 맵. 했잖아, 염. 아닌가? 다른 맵 없어요?
맵 이거 두 개밖에 없나? 오, 좋아. 좋아, 좋아! 왼쪽. 앞에 내비게이션에, 빨리 내비게이션에 앞에. 왼쪽. 이렇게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왼쪽. 내비게이션. 그렇죠, 왼쪽. 오케이. 오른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laughs> 저 새끼 봐. <laughs> 오른쪽. 오른쪽. 와, 이 고인물들. 나도 고인물이지만. 벌써 맵을 이렇게 익혔어? 3등 할 거야, 씨! 대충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아, 다른 맵도 해봐요. 예, 다. 기간 새끼 시험 보고 바로 PC방으로 달려간 거야? 새끼 이중대 같은 새끼들. 오케이. 이 맵은 처음 해보는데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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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길 모르면 천천히, 길 모르면 천천히. 오케이, 오케이. 오른쪽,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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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른쪽. 여기서 지도를 보면서 직진한 다음에 왼쪽. 여기서 지도 보면서 오른쪽. 왼쪽. 그래서 오른쪽 노드립. <laughs> 오케이. 이게 한 바퀴고요. 그리고 왼쪽. 야, 이 개색! 그래서 오른쪽. 그래서 왼쪽 꺾고 오른쪽. 그래서 오른쪽. <laughs> 왼쪽. 왼쪽. 오른쪽. 바로 왼쪽. 받고 왼쪽. <laughs> 왼쪽. 아, 오른쪽. <laughs> 그래서 왼쪽. 커팅. <laughs> 왼쪽.
여기서 점프 드립 오른쪽. 그 다음에 자, <laughs> 마지막 한 개 남은 거 해보자. 못 달리겠어. 이거 안 해본 맵인가? 도검 구름의 협곡. 아니, 씨. 사지 마세요, 칼. <laughs> 이맵 아까 해봤지 않나? 아이씨. 아, 이거 차가. 아이씨. 지름길. 지름길. 아, 이건 해본 맵. 지름길. <laughs> 아씨. 대나무 나오지 이제 여기서. <laughs> 이거 대나무 맵이 아닌가? <laughs> 오케이, 이제 길 좀 외웠어. 아, 대나무는 한 바퀴 차이. 아니, 차리 이거 참 개 병신 같은 차. 아니, 조종이 안 되는 카트바디를 내놓고 사라고 하네 이거를. 아씨. 아!